안녕하세요. 위밋모빌리티의 손상현 본부장입니다. 위밋모빌리티는 모두를 위한 모든 이동의 혁신을 만들어간다는 미션을 바탕으로 TMS 솔루션인 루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루티는 다수의 주문지와 배송지를 복수의 차량의 자동 배차와 경로 최적화를 제공하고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솔루션으로 그동안 진입 장벽이 높아 사용하기 어려웠던 기술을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TMS 솔루션입니다. 루티 솔루션은 1억 건 이상의 실주행 데이터를 학습하고 검증 완료한 솔루션으로 SaaS와 API 연동 등 고객의 요구에 쉽게 대응할 수 있도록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송 중 상품 품질에 영향을 주는 냉장 냉동 차량의 온도를 실시간으로 관제하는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밋모빌리티는 100여 개 이상의 기업에서 POC를 통해 검증하였으며 실고객으로 빠르게 전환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 오늘 서비스는 물류 인프라가 취약한 제주도 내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중고거래로 빠른 배송을 원하는 모든 고객에게 제공하는 당일 배송 서비스입니다. 위밋모빌리티는 실시간 종합관제 모니터링 시스템, AI 기반의 자동 배차 및 경로 최적화 시스템, 그리고 콜드체인 솔루션과 제주 오늘 당일 배송 서비스 등 회사가 보유한 솔루션을 활용하여 기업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고 이를 통해 기업은 물류 효율화와 DX 전환에 기여하는 위밋모빌리티가 되도록 더욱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